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도 예뻐지는 킴닥스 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몇 달 전부터 동생과 함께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돕는 마리몬드 브로치 릴레이 캠페인을 하던 것을 여러분께 결과와 함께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았어요. <laughs> 먼저 마리몬드라는 쇼핑몰을 뭐 알고 계셨던 분도 계실 거고 이제 아시게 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마리몬드의 디자인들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가 직접 그리신 그림을 보고 모티브를 얻어서 디자인을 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 수익금의 일부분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나 뭐 전쟁 시 이렇게 성고문을 당했던 여성들을 돕는 그런 기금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천십오 년 한일협정과 또 국정교과서로 뭐 위안부 용어가 빠지고 등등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겹치면서 정부가 나서지 못한다면 시민들이라도 나서야 된다. 그래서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돕고 소녀상을 철거하지 못하게 막는 서명운동이나 이 사실을 계속 계속 후대에도 알릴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정의기억재단 설립을 위해서 마리몬드가 브로치와 팔찌 같은 것들을 제작해서 판매하고 기금으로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돕고자 제가 캠페인을 열었었고 사월 십일에 제가 동생과 함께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캠페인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런 거였어요. 제가 어, 이 브로치, 이건 지금 버전 투인데 음, 버전 원의 그 브로치들을 신청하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백 분을 선정해서 제가 백 분께 드리는 거예요. 그럼 저한테 브로치를 받으신 분들은 이거는 본인이 갖고 새롭게 자신이 브로치를 또 구매해서 이거를 본인의 지인들에게 나눠주면서 이런 일이 있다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알리는 그렇게 릴레이를 해나가는 그런 캠페인을 기획을 했고 그리고 이걸 실행을 했었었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는데요. 거의 한 천여 명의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고 전국 각지 막 정말 제주도에서도 참가를 해주셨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총 백 분을 뽑아서 제가 오월 팔일에 어버이날에 당첨자를 발표를 했고 그분들께 직접 손포장으로 이렇게 배송을 마쳐서 육 차 배송을 <laughs> 여섯 번을 이제 우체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배송을 완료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벤트에 당첨된 분들께는 꼭 인증샷을 남겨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직접 자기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남기시거나 아니면 제 다이렉트 또는 메시지로 저에게 직접 그런 소식들을 보내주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정말 어, 기부에 대한 큰 감동, 인상 깊었던 것을 느껴서 본인이 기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해외여행을 가실 때 그 브로치를 달고 이렇게 막 다니기도 하시고 정말 여러 가지 어, 인상 깊었던 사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너무 기쁘기도 했고 굉장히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벤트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에 당첨자도 비당첨자도 마리몬드에서 브로치나 팔찌를 구매하시거나 기부를 해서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정의기억재단 설립을 도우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는 새로운 이벤트입니다. 마리몬드에서 브로치나 팔찌를 구매하거나 기부를 하고 본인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킴닥스, 킴닥스 이벤트와 함께 인증샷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 킴닥스가 마리몬드의 새롭고 예쁜 상품들 총 열 분께 쏴드릴게요. 이번 캠페인이 아이스버킷 챌린지처럼 릴레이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다 같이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이벤트에 동참해봐요.
좋은 일도 하고 이벤트 당첨되면 더 좋고. 제가 인스타나 페북에는 이런 소식들을 많이 공유를 했었는데 어, 유튜브에는 그동안 어떤 과정에 대한 거는 공유를 하지 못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고 또 도와주셔서 정의기억재단 설립도 완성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께 기금을 전달하는 일 차 전달식도 있었다고 하고요. 정말 여러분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신 덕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님들 분명 큰 힘을 보태주셨을 거라 생각해요. 짱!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마리몬드 이런 릴레이 캠페인을 하면서 마리몬드 관계자분들과도 좋은 인연이 생겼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재밌는 프로젝트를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laughs> 축하해주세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아, 역시 좋은 마음으로 하는 일들은 이렇게 언제나 좋은 일들을 또 불러오는 것 같습니다. 어, 시험 기간이랑 겹치고 이것저것 바쁜 일들이 많아서 어, 굉장히 좀 정신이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딱 지나고 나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정말 뿌듯했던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정말 이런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해나갈 생각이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킴닥스랑 마음까지 예뻐져요. 안녕!